선물 거래로 수익을 봤다. 하지만 막상 확인해 보니 이 수수료 때문에 오히려 손해. 이게 바로 많은 트레이더분들이 느끼는 현실입니다. 이제 더 이상은 수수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수익을 지켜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수수료 할인과 환급으로 거래 부담을 줄이고 또 실질적인 수익을 더 챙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테더맥스 셀퍼럴 환급으로 리스크를 최소화하세요.
보시면 여기 가입 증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접속을 하시면 테더맥스 가입 화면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친구 초대 코드 오육오육오육 이게 입력이 되어 있어야만 십오 유에스디티를 받을 수 있고, 이후에 여러분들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아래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테더맥스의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테더맥스와 공식 파트너 계약을 맺은 제휴 거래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제휴 거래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많은 거래소들이 테더맥스와 공식 제휴 계약을 마친 해외 거래소들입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상위 거래소에 랭크되어 있는 BYBIT와 비트겟, 그리고 okx, 빙엑스 이외에도 코인캐치, 블루핀, 딥코인, 비트마트, 비트맥스 등등 많은 신규 거래소들과의 단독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테더맥스에 가입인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테더맥스 거래소 계정을 아직 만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거래소를 눌러서 수수료 payback률과 할인율을 한번 살펴본 다음 여러분들께서 이미 기존 회원이시라면 아래에 내 기존 회원이에요를, 그렇지 않고 신규 회원이시라면 아니요를 눌러서 BYBIT 테더맥스 계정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테더맥스는 다른 신생 플랫폼들과는 다르게 업계 최대에 달하는 수수료 payback과 업계 최대에 달하는 할인 이외에도 각종 혜택 증정금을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미션들을 수행을 하고 받을 수 있는 증정금의 액수가 하나 약 백삼십 불에서 백육십 불, 적게는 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사, 오만 원까지도 달하는 이 증정금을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테더맥스를 꼭 해야만 하는 이유 중 하나인 거래소 대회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코인 거래소에서는 트레이더들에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금을 지원하는 이런 대회를 종종 열곤 하는데요. 이때 혼자서 개인으로 출전을 한다면 상금을 받거나 우승할 일이 전혀 없겠죠. 여러분들이 큰 고래가 아니고서는요. 근데 이 테더맥스라는 팀으로 참가하게 될 시에는 테더맥스 사용자 삼만 명에 육박하는 거래량으로서 여러분들이 우승팀에 참가하실 수 있고, 그 우승 상금을 팀원들과 함께 나눠서 받을 수 있는 아주 개꿀 혜택이 있습니다.
오늘은 테더맥스에서 진행하는 특별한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매일매일 코인 뽑기 돌리기 이벤트인데요. 비트겟, BYBIT, okx, 딥코인 거래소에 테더맥스 계정으로 새로 가입하기만 하면 매일매일 랜덤으로 다양한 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